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끊임없이 무릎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나이나 부상, 잘못된 자세, 반복적인 사용으로 인해 손상이 되기 쉽고 골관절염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무릎 골관절염은 관절 질환 중 가장 흔한 질환으로 무릎뼈 사이의 연골이 닳은 상태를 말합니다. 오늘은 무릎을 망치는 여섯 가지에 대해서 미국 건강정보 매체에 소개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통증을 무시한다. 가끔씩 무릎이 쑤시는 건 흔한 일입니다. 하지만 통증 때문에 평소 하던 일을 하기 어렵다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몸이 무언가 잘못됐다는 신호를 지속적으로 보내는 건 문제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 체중이 너무 많이 나간다. 체중은 무릎에 압력을 가합니다. 그래서 살이 많이 찌면 관절에 큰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과체중인 경우 무릎 골관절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한 무릎이 아픈 경우에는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운동을 선택해야 합니다. 러닝머신보다는 실내 자전거를 선택하고 경사진 언덕보다는 평지에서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부상 후 재활치료와 휴식을 충분히 하지 않는다. 무릎 부상을 입은 후에는 재활치료와 휴식을 충분히 해야 향후 통증이나 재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손상 정도나 치료 방법에 따라 회복하는데 몇 주에서 몇 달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절뚝거림이 멈추면 다시 평소처럼 활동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무릎에 재손상이 올 확률이 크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무릎을 강화시키는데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사. 격렬한 스포츠를 할 때 조심하지 않는다. 우리 몸에서 뼈와 뼈 사이를 연결하는 결합 조직을 인대라고 합니다. 무릎에서 부상을 가장 많이 입는 인대 중 하나가 전방십자인대입니다. 전방십자인대는 관절의 중심을 잡아주고 정강이뼈가 미끄러지지 않게 앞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축구, 농구 등 갑자기 몸을 회전하는 동작이 있는 운동들은 전방십자인대 파열 위험이 높은 운동이기 때문에 이러한 운동을 할 때에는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오. 무리하게 운동한다. 운동 강도나 시간을 갑자기 늘리면 반복적인 압박으로 과사용 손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운동 전후에는 꼭 스트레칭을 하고 강도 높은 운동을 했다면 다음날엔 강도를 낮춰 몸이 회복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육. 무릎의 주변 근육이 약하다. 근육이 약하고 유연성이 부족하면 무릎 부상을 입기 쉽습니다. 무릎뼈, 엉덩이, 골반 주변 근육이 튼튼하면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일부 흡수하고 지지해주기 때문에 무릎에 안정을 주고 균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대퇴사두근과 햄스트링 근육을 튼튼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